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한 여성과 공공장소에서 둥가둥가, 네, 교주 원효대사로 쉴드치나? 네, 이 쉴드 친다 그러면은 쉴드 하면은 이 방패 삼는 거죠. 방패 삼는 거. 네, 완전히 커버해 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방어막을 치는 건데, 이 교주가 원효는 특이하지. 근데 안티들이 달라붙으면 원효가 결점이 제일 많아. 공주 꿰어가지고 애를 낳았어. 원효는 전 세계에서 석가모니만큼 존경을 받아. 근데 왜 그렇게 여자가 많은지, 가는 데마다 여자가 바글바글, 가는 데마다 물론 애 낳은 건 몇 명인지 숫자도 안 남아있어. 그러나 그 원효 스님은 그거에 개의치 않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주 같은 경우는 이 원효 이 대사님을 통해서 본인을 쉴드 치려고 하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근데 원효 대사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양심적이었죠. 네, 본인의 각종 사상 등을 통해서 또 실천 등을 통해서 본인을 낮췄죠. 네, 낮추면서 그러면서 민중 속으로, 사람들 속으로, 서민들 속으로 들어갔던 거거든요. 근데 이 교주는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본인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본인이 하늘님이다. 본인이 메시아다. 본인이 절대 이 창조주다. 처녀몸에서 나왔다. 이러면서 본인을 높일 때까지 아주 그냥 뭐 꼭대기 더 꼭대기 아주 끝까지 아주 무극의 단계까지, 그 단계까지 그냥 다 높였어요. 높여놓고 나서 본인이 각종 의혹들이 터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여성과 공공장소에서 둥가둥가, 이제 둥가둥가라는 건 여성을 무릎 위에다가 앉혀놓고 이렇게 신체 접촉을 하면서 그러면서 위아래로 이렇게 흔드는 행위를 둥가둥가라고 한다 그러는데, 이런 행위를 했다라는 것이 이게 좀 납득이 안 돼요. 그리고 그 사진을 직접 제보한 사람, 네, 제보한 사람에 대한 제가 이 정보도 입수를 했고, 그리고 그 사진을 직접 본 사람들, 네, 본 사람들, 그 사람들도 직접 제가 대화를 나눠봤고, 네, 그리고 이 부분을 취재했던 그 기자분들, 네, 기자분하고도 직접 대화를 해봤어요. 네, 직접 대화를 하니까 거의 이제 교주가 확실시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뭐 교주가 부인한다 그러면은 그 사진을 공개해버리면 되겠죠. 네, 사진을 공개하면은 모든 것이 하나하나 드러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 한 여성하고 공공장소에서 이 뭐 휴대폰 판매점이라고 그러죠. 이 둥가둥가, 이거는 뭐 원효대사로 쉴드 칠 문제가 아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방송이 터지고 나서 신도들 중에는 심리적인 혼란이 오고 균열이 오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우주만물 창조신, 본인들이 믿었던 재림 예수가 과연 맞는가? 과거에 계속 터져나왔던 각종 뭐 어떤 여성과 사이다 이 발언 녹취록이라든지 또는 여성의 중요 부위를 마구 발언하는 그러한 그 녹취록이 터졌죠. 그러한 녹취록의 문제로 봤을 때 과연 이자가 우주만물 창조신 재림 예수 삼위일체 하나님 맞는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적어도 신, 우리가 적어도 생각할 때 하늘이다 그러면은 거기에는 거룩함이 있어야 돼요. 경외심이 있어야 됩니다. 거룩함, 경외심이 있어야 되거든요. 도덕과 윤리의 정상, 그리고 사랑과 양심과 자비의 정상, 이런 게 느껴져야 되는데 교주에게는 그런 게 느껴지지 않죠. 뭐 본인의 사회적 무리, 썩지 않는 우유 같은 문제가 터져 나왔을 때 각종 언론 방송을 막 무슨 뭐 소송을 걸어가지고 뭐 주택을 어떻게 하고 뭐 이런 발언들을 봤을 때는 과연 저 사람이 경외감이 느껴지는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정황이죠. 그래서 지금 이 원효대사를 가지고 쉴드 친다라는 것은 사실상 본인 스스로 본인을 방어하고자 하는 이런 게 아닌가. 원효는 특이하지. 근데 안티들이 달라붙으면 원효가 결점이 많아. 근데 원효대사는 도리어 저분의 깨달음의 경지가 끝의 경지에 왔구나. 마치 예수께서 사랑하는 자는 이미 율법을 이룬 것이니라. 그러니까 율법을 가지고 따지는 자들한테 사랑하는 자는 이미 율법을 이룬 것이니라. 이거 완전 깨달음의 극치에 이르는 거죠. 그리고 막 사람들이 성전 짓고 막 그럴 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런 발언들, 이런 거는 완전히 깨달음의 끝이거든요. 또 부처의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라는 발언은 당시에 굉장히 이거는 뭐 천지개벽이 될 발언이었죠. 이 카스트 제도가 살아있는 그러한 당시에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라는 엄청난 그런 천지개벽의 발언들을 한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원효의 깨달음, 깨달음 속에서 결국에는 율법에 얽매이지 않으면서도 본질에 다가가는 거죠. 본질에 다가가가지고 결국엔 대중 속으로 들어가서 당시에 많은 이 서민들과 민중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리고 또한 존중의 자세를 취했던 그러한 세계인데, 이거 단순하게 이 교주의 행위하고 비교될 문제는 아니죠. 예? 천국 티켓을 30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보이지 않는 대천사를 1억에 판매하고 있고, 축복을 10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또 우유가 멸균 살균, 예, 그래서 우리가 멸균되고 살균되고 밀봉된 우유는 이 유효기간이 굉장히 오래가죠. 유통기간이 굉장히 오래갑니다. 이걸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본인의 이름이나 사진이 엄청난 영적인 능력이 있는 것처럼 포장해 가지고 많은 또 절망 속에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러한 심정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먹음으로써 그것이 마치 신의 물질, 영적 물질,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생각한다면 제2의 제3의 엄청난 사태가 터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심의 가책을 과연 느끼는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이 지금 교육부라든지 그 대학교라든지 식약처, 보건복지부, 양주시청이나 양주경찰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진짜 내 가족들이 피해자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엄정하게 다가가지 않으면 안 될 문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교주는 원효대사를 빗대어 가지고 본인을 쉴드 칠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